꿈 많은 학창 시절, 많은 이들이 이 시절을 아름다웠다고 추억하는데요. 하지만 이 아이들의 웃음 뒤엔 말 못할 고민도 있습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에 위치한 한 대안학교.
그러면 화살표가 이쪽으로 오면 그래서
일반 학교에서 적응이 힘들었던 중도 입국 자녀들이 위탁교육을 받고 있는 학교입니다.
일본 사람이 놀리거나 때리거나 했어요.
언니들 자꾸 저를 막 못 살게 구니까 그래서 왔어요.
이 아이들에게 일반 학교는 지우고 싶은 기억입니다. 그런 아이들이 마지막으로 찾은 곳이 바로 중도 입국 자녀들의 적응을 돕는 대안학교인데요.
수업을 알아들을 수 없고 친구하고 의사소통 자체가 두려운 거죠. 아직 한국 사람들이나 문화가 낯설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서툰 한국말만큼이나 친구들과 어울리기가 쉽지 않은 아이들.
쪽발이, 원숭이.
아이들은 언제나 이름 대신 모국을 비하하는 별명으로 불리기 일쑤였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학생 수는 지난 2006년부터 6년 동안 5배나 급증했는데요. 불행히도 이 아이들 중 많은 수가 차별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친구가 가장 소중할 나이에 차별을 당해야 했던 아이들의 상처는 쉽게 치유되기 힘든데요.
힘들었어요.
놀림은 뭐 거의 일상이었죠.
죽고 싶은 그런 생각도 했었고요.
아이들은 대안학교에 오고 나서야 간신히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摆进几颗什么呀？那些无知的未知的世界里。
아이들이 그 어린이가 아침에 깨어나 유치원에 가고 싶다 하면서 평범하게 유치원 버스를 타는 듯이 그런 느낌.
한국말도 빨리 배우고 친구들도 많아지고 성격도 좀 활발하는 것 같아요.
최대한 노력을 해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가르쳐주고 일반 학교로 돌아갔을 때 따뜻하게 맞이해줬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은 희망합니다. 언젠가는 더 많은 친구들 사이에서 꿈을 꾸고 밝게 웃을 수 있기를.